여기서만 마진을 받고 나머지는 그냥 거품 없는 찐 견적서를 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영업을 하죠, 보통은. 근데 그 인테리어 업체가 PC방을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냥 이제 관계가 끝나버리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부만사의 조팀장입니다. 요즘 참 정보를 습득하기 좋은 세상이죠. 그러다 보니까 양날의 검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뭐 소파에서 누워가지고 손쉽게 손가락 몇 번 하면은 정보를 이제 다 얻을 수 있는 세상이 됐잖아요, 지금. 근데 이렇게 해서 편한 건 좋은데 양날의 검이라고 표현했던 이유가 뭐냐면 가짜뉴스, 거짓 정보, 과장 정보, 이거를 구분하기가 너무 힘든 거죠. 그러다 보니까 부정적인 정보를 굉장히 신뢰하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고, 긍정적인 정보는 무조건 광고처럼 좀 여기는 그런 경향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아예 모르는 것보다 어설프게 아는 것이 더 무섭다, 뭐 이런 말들이 있을 정도로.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PC방 창업을 이제 준비하고 계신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이제 꼭 정보를 취득하고 나서 프랜차이즈한테 맡기면 한 1억 정도는 더 주고 한다던데, 인수 창업 어디서 싸게 할 방법이 없나? 아, 개인 창업을 해야 되나? 개인 창업 하기엔 좀 막막한데. 딱 이 상태가 돼버리는 거예요. 제가 인수 창업에 대해서는 그동안 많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개인 창업을 좀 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알짜 지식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개인 창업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죠. 첫 번째는 자기가 다 직접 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창업 대행 업자를 끼고 하는 거. 두 가지가 있는데, 자기가 직접 하는 거는 진짜로 다 발품을 팔아야 돼요.
점포 개발부터 PC, 뭐 주변 기기, 에어컨, 책상이나 의자, 뭐 기타 주방 기기들까지, 그리고 노하드나 인터넷, 뭐 CCTV, 인테리어도 업체를 어떤 업체를 선정할 건지.
보통 뭐 개인 창업을 하면 내가 인테리어, 뭐 목공, 전기업자, 소방업자 이런 거를 내가 다 따로 구해가지고 내가 지시를 해야 되나, 인테리어 지식은 없는데, 이런 걱정까지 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뭐 그렇게까지 하시는 분들은 극소수고요. PC방 인테리어를 해본 업체를 보통 선정을 하죠. 그리고 보통 간판도 업체를 이제 알아보고 소방 인허가 이런 것들도 해주는 업체, 전문 업체들이 있기 때문에 다 이제 고용을 해서 하는데, 보통 이런 것들이 다 협업 관계가 있어요. 이 업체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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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해주세요 하면 딱 완성되는 게 아니라 다 이해관계가 또 조금씩 얽혀 있고 업체끼리도 협업을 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보통 인테리어 업체가 간판 업체, 뭐 소방 인허가 업체 뭐 이런 거를 하청을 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딱히 발품 파는 게 아니라 어떤 한 고리를 찝으면 거기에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택권이 생각보다 많지 않다. 사실 이게 다 따로따로 뭐 다 한다기보다는 뭐 업체들 간의 협업이 이제 좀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직접 다 하려고 해도 이 업체 선택권에 있어서 한계에 부딪히게 된다라는 게 있고, 내가 직접 업체들 하나하나 다 이제 제가 선택을 했잖아요. 견적서도 쫙 받아보고 기본적으로 관리를 한다는 거는 뭘 알아야 관리를 하겠죠. 그러니까 역량이 좀 있어야 돼요. 기본적으로 내가 경험자 뭐 이런 쪽으로 일을 해봤던지.
창업대행업자를 끼고 한다면 이런 업체들을 대신 알선해주고 어떤 일들을 뭐 다 대신 해주는 그 사람에게 맡기는 걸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업자들이 보통 인테리어 업자거나 PC 납품을 했던 업자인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뭐 본인들은 인테리어를 하고 있고 뭐 PC 납품을 하고 있으니 내가 여기서만 마진을 받고 나머지는 그냥 거품 없는 찐 견적서를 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영업을 하죠, 보통은. 그리고 뭐 자신이 알선해주는 이 업체에 대해서는 관여는 일체 안 한다. 나는 뭐 전혀 상관없는, 너 딴 데 해도 된다. 근데 딴 데 하려면 제가 딴 데 구해와야 되잖아요. 구해와서 이 업체, 인테리어 업체랑 또 소개시켜주고 뭔가 해야 되기 때문에 일이 또 뭐 거기서 삐그덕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소개해준 업체를 해주는 게 제일 마음 편하고 수월하게 또 공사가 진행이 되죠. 뭐 예를 들면 이런 일들도 있어요. 이제 저희 예비 창업자분들 중에서 저희 아버지가 인테리어를 하신다. PC방 인테리어는 제가 해도 되냐? 그렇게 하셔라. 근데 그 인테리어 업체가 PC방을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PC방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뭐 소방 인허가에 대한 지식이나 뭐 매장 동선이나 뭐 매장 어떻게 인테리어 하는 경험이 없으니까 또 거기서 부딪히는 게 많고 결국에는 맡기게 되는 그런 것들도 있습니다. 사실 일반적인 뭐 그냥 흔한 그 PC방 프차랑 다를 건 없습니다. 구조가 똑같은 거죠. 프랜차이즈들도 그냥 자주 거래하는 그런 업체들하고 연결되어 있는 거고, 그 업체들이 시스템 매뉴얼적으로 착착착착 일정 잡아서 창업을 도와주는 대행 과정이기 때문에 뭐 프차나 뭐 이런 알선 업자나 PC방을 전문적으로 창업 대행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개를 굳이 뭐 나누자고 하면 프차는 대단한 거 해주는 척 하는 대행 업체고요. 알선 업자는 대단한 거 뭐 없이 그냥 대행만 하는 업체다. 이 정도로 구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프랜차이즈가 솔직히 뭐 홈페이지에 다들 가보세요. 막 엄청 대단한 거 해주는 척 한단 말이에요. 뭐 관리도 해주지도 않을 거면서 엄청 해줄 것처럼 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 정도의 차이가 있다. 그리고 또 제가 항상 뭐 여러 영상에서 얘기하죠. PC방 프랜차이즈는 시설업인 구조이기 때문에 음식 프랜차이즈와는 다르게 이해관계가 없다. 가맹점과의 지속적인 유통관계, 이해관계가 없기 때문에 창업 대행만 하고 끝나는 거죠, 보통은. 다만 이제 좋은 프랜차이즈는 노하우와 매뉴얼을 판매하는 거예요. 노하우와 매뉴얼을 판매해서 돈을 벌 수 있게 해주는 거고, 제가 생각하는 나쁜 프랜차이즈는 단순히 창업 개설만 딱 하고 나몰라라 해버리는 그런 형태죠. 대단한 것 해줄 것처럼 뭐 우린 이런 노하우가 있고 막 저렇게 했다 이러면서 창업 해줘 놓고 개인 PC방 알선 업체처럼 그냥 이제 관계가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프랜차이즈가 항상 욕을 먹죠. 가맹점주들에게 기대를 막 이만큼 심어줘 놓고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니까. 그래서 이 사실상 PC방 프랜차이즈랑 개인 PC방 창업 전문 업체랑 브랜드 상호명이 있냐 없냐 그 정도 차이인 거예요. 프랜차이즈로 하면 정해진 브랜드 상호명을 써야 되고, 뭐 알선 업체를 통해서 하면 내가 원하는 브랜드명을 쓸 수 있다. 그 정도의 이제 차이지 똑같다. 근데 이제 이런 알선 업체들이 상호명 그런 거 외에도 우리는 프랜차이즈랑 다르다 뭐 이렇게 얘기를 보통은 합니다. 그런 것들이 뭔지 이제 살펴보면, 세상에 봉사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거는 팩트죠. 이게 거품의 기준이 뭔가요? 과도한 비용을 청구하는 그런 양아치가 있었을 뿐입니다. 그러면 이 타이밍에 꼭 누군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라고 얘기를 꼭 하죠. 잠깐! 예비 창업자라면 누구나 제로백 사장님들과 소통할 수 있는 카페 게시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시거나 고민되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 물어봐 주세요. 카페로 들어오는 방법은 네이버 카페에 PC방이라고 치면 제로백피시방 사장님 광장이라는 카페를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